누나, 영계는 삶아 먹나요? 튀김옷에 입혀서 먹나요? 어떻게 먹어도 맛있어. 나 침 삼켰어요 방금? 아 진짜? 아우 영계. 20명의 영계와 함께하니까 내가 침이 너무 흘러서 어쩔 수가 없네. 첫 번째 트스가 아 그럼 그 입뽀뽀 저랑도 해주실 건가요? 라고 했어. 그래서 내가 야씨 너 그거 날아서 하고 싶은 거 아니고 그냥 입에 거미줄 쳐서 하고 싶은 거 아니냐. 세 번째, 근데 그 트스분이 아 나 장난이었다고, 아 그냥 드립 친 거였다고 해서 내가 아 드립이면 드립으로 받아줘야지, 야 근데 혀는 넣지 마라 라고 내가 얘기를 했다. 여섯 번째, 그 트스가 당황하면서 혀를 왜 넣어요? 그래가지고 내가 일곱 번째, 야 키스하고 싶으면 키스방으로 가는 게 어때? 라고 했어. 이 정도, 아유 내가 좀 심했나? <laughs> 내가 잘못했냐? 듣다 보니까 내가 좀 더 변태인 것 같은데? 야 미안하다. 내가 좀 선을 넘은 것 같다. 미안하다.
Let it go, can't nobody go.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.